일소하는 것 자체에다 컷을 내고 임펄스로 비결 맞고. 네, 반갑습니다. 유남입니다. 어, 패가 좀 생소하죠? 그, 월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어, 엑시즈 퀘스트 깬다고, 예, 오르페골 한번 해봤습니다. 상대가 이제 근데 오홍 이후에 보통 이렇게, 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그, 낙용 자체를 그, 이렇게 하는 애들은 보통 이제 되게 격철용이랑 나-, 빈검용 이렇게까지밖에 안 낸다고 좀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펜드리케스 가고 상대는 디벨을 꺼낸 다음에 저는 저거 째고 그쪽이 좀 더 좋은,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하고, 이거는 오히려 기루스로 때리는 쪽, 먼저 때리는 쪽을 생각 못 해봤었어가지고, 예, 이렇게 된 것 같고, 상대 나름 이제 패골 기능을 못 굴리게 하려고 그러던 거 같지만 이제 어쨌든 굴러간다는 거. 필드 카드 다 이겨주고, 이제 진염용은 대상 내성이지만 패골은 비대상 이라는 점에서 이제 더 이상 회수할 제 카드가 없기 때문에 저렇게만 해주고 보내주고, 상대는 이제 처음 실비의 우라라 막힌 거 관련해서 더 이상 추가가 없다고 판단을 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컷 해나가는 거죠. 해보지만 이제 엔드 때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고, 음.
이번에는 상대가 저한테 성공을 넘겨줬습니다. 중지를 처음에 치고 갔는데 패 자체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는 패여가지고 유니콘으로 버스까지랑 깔고 네, 실비아까지. 상대는 근데 황금궤 였습니다. 여기서는 유니콘 자체를 안 맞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삼 호를 이렇게 써버려가지고 상대가 입장에서 조금 아쉽게 된 게 아닌가, 아, 상대가 플레이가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미 무한으로 돌아가는 거는 이제 채워놨고, 네, 우주를 보낸다는데 뭐 크게 상관없고요. 이렇게 하면 타천이 딱 팔천 돼가지고 네. 다음은 성공. 기루스 자체에 후아루스를 쏘는 모습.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착지점을 내려고 이렇게까지 플레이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아직 그 숙련도가 그렇게 막 높지 않았다 보니까 이 결, 결국에는 갈라테아 이제 전투 생성을 주려면은 링크 마커에 이제 그게 있어야 되잖아요. 상대는 토큰을 언제든 치울 수도 있으니까 제 토큰을 미리 여기다 놔가지고 일 번에 놔가지고 갈라테아를 이 번에 놓고 가는 식으로 가는 쪽을 예, 생각해봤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상대는 이제 스토피 이후에 아리안나, 이건 아리안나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죠? 음, 아리안나. 그래서 일소하는 것 자체에다 컷을 내고 임펄스로 비결 맞고, 여기까지는 이제 나름 좋았거든요. 예, 근데 상대 다 세댄데 해가지고 아, 이거 되나 싶었는데 일단은 철용소로 제외를 해서 더 이상 이제 클리막스로 넘어가는 게 아닌 이상 전개가 불가능하게 나와가지고 토큰이 남아있는 게 오히려 화가 된 느낌, 그죠?
그래서 기르수 서치로 가고, 사실 오프라인이면은 이렇게 클리막스 제외한 맹세 효과에 의해서도 충분히 게임이 가능한데, 예, 상대 엑시즈 저걸 쓰게 되고, 엑시즈 소환이야 뭐 안 하면 그만이고, 그죠? 롱기로 꺼내서 웰컴 깔립니다. 하는 거에 한 번 더 임펄스 네 하니까 상대가 나갔네요. 그래서 그 일쾌 때문에 시작했던 게임이었는데, 이 전에는 그 뭐야 막 퓨어리 같은 거 해봤는데 잘 안 돼가지고, 예, 주로 이렇게 되네요. 아, 유벨이랑 막 이렇게 해보다가 뭐 덱, 덱리는 그냥 이렇게 써봤습니다. 데몬 안 썼던 건 이제 임펄스 때문에 안 썼던 거고, 뭐 인어가 있기 때문에 데몬보다는 인어 쪽이 좀 더 괜찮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예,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rating은 이 점수 정도에서 그냥 이번에 마무리하고, 예, 다음 시즌 이제 사십 시즌이네요 벌써. 예, 시즌 사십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